부동산 사기 수법이 날로 교묘해지는 가운데 경기 용인에서는 한 개발업체가 신탁사의 소유권이 넘어간 부동산을 불법 거래하는 신탁 사기를 벌여 피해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아파트가 공매에 넘어가면서 피해자들은 돈 한 푼 돌려받지 못한 채 쫓겨날 위기에 처했습니다. 경기도 용인시의 한 아파트, 분양 전세 사기를 알리는 현수막이 길게 걸려 있습니다. 일부 입주민들이 피해를 호소한 건데 이들은 지난해 거주하는 아파트가 공매로 넘어갈 예정이니 집을 비우라는 공문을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초에 공매가 떠서 너무 놀라가지고 <laughs> 공매가 뜨면 저희는 이제 완전히 그냥 뭐 대응을 할 수 있는 법적 권한이 없어요. 그냥 쫓겨나는 거예요.
전체 오백오십여 세대 중 백오십여 세대가 신탁 물건이었고 이 가운데 육십여 세대가 공매에 들어갔습니다. 해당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을 받았던 부동산 개발업체가 돈을 갚지 않아 벌어진 일입니다. 문제는 피해자들이 계약을 맺던 시점이 신탁사로 부동산 소유권이 넘어간 이후였다는 겁니다. 이럴 경우 소유권자인 신탁회사의 동의가 있어야 부동산 계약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개발업체가 신탁회사 동의도 없이 불법 계약을 맺으면서 피해를 키웠습니다. 임차인에게 생소한 담보신탁제도를 악용했습니다.
십구 년도에 입주를 다 못해서 미분양된 거에 할인 분양을 하겠다고 처음에 제의를 왔는데, 처음에는 저도 뭐 좀 싸게 좀 넓은 집에 노후에 좀 살고 또 아이도 있고 하니까 아, 그렇게 생각을 하고 들어왔다가 신탁이라는 거에 대한 건 저희는 모르니까 그냥 이쪽에서 소유권을 해주기로 했는데 소유권 안 되면 입주라도 먼저 해주게, 해줄게 자꾸 이렇게 현혹을 시키고, 어, 좀 유혹을 한 거죠.
죽고 싶죠. 자포자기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여기 내 집 마련해보겠다고 들어오셨다가 이혼하고 어? 부부싸움하고 스트레스 받아서 돌아가신 분들도 나오는 판국인데 자기 전 재산들을 밀어넣으신 분들도 한둘이 아니거든요. 근데 집은 없어지고 신탁사에서는 손해배상 청구가 들어와 있는 상태고 저희는 돈을 내고 들어온 사람인데 사실상으로 저희가 불법으로 문을 따고 들어가 있는 사람으로 취급을 하고 있는 거죠. 지금 피해자가 지금 가해자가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지금.
피해자대책위원회에 따르면 현재까지 피해자만 사백여 명, 피해 규모는 수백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신탁사기 피해자는 집주인인 신탁사와 계약을 맺지 않아 임차인 자격이 없다는 이유로 보증금 반환 등 최소한의 법적 보호조차 받을 수 없는 처지입니다. 지금은 공매 절차가 잠시 중단됐지만 언제든 재개될 수 있어 피해자들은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백오십구 채가 넘는 그런 가구들이 지금 전세 사기 아니면 신탁 사기에 지금 걸려 있는 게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하고요. 어, 만약에 신탁사에서 명도소송이나 이런 걸 내게 되면 쫓겨나게 돼 있는 그 상황입니다, 지금. 그래서 저희 경기도 의회에서 신탁사한테 그러니까 공문을 한번 보낸 적이 있어요. 당장 집을 지금 쫓겨나게 되면 갈 곳이 없기 때문에 이 사기 유형에 대해서는 신탁사에서 좀 명도소송이나 이런 것들을 좀 유예해 줬으면 좋겠다. 이 문제가 풀릴 때까지 이렇게 요구하고 있는 지금 상황입니다. 이게 전세 사기는 지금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되기 때문에 아, 지금 이제 특별법이라 전세사기 특별법이라든가 이런 국회에서 지금 논의 구제가 좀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요. 아, 이번에 법안이 제출된 게 아마 신탁 사기까지 일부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곳에서는 신탁 사기가 들어가 있어도 세세하게 이렇게 구제책을 담지는 못한 거고요. 그거는 좀 법률적으로 좀 등기부 등본상에 이런 게 이제 명확하게 좀 신탁 사기 부분도 나와 있을 수 있도록 요렇게 좀 법률을 좀 개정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부동산 사기의 형태와 수법이 다양해지면서 피해가 늘고 있는 만큼 보다 실질적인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